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오늘의 묵상. 바울은 복음의 사람입니다. 그가 세상 곳곳을 향해 달려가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라는 나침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로마 교회 성도들을 한 번도 직접 만나본 적이 없지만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사람처럼 사랑합니다. 이는 육신의 관계가 아니라 영적 유대의 기품을 말해줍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인 것은 그의 쉬지 않는 기도입니다. 그는 바쁘고 힘겨운 사역 가운데서도 로마 성도들을 기억하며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얼굴은 몰라도 마음은 알기에 드리는 그 기도 속에서 우리는 참된 공동체의 본을 봅니다. 그리고 바울의 기도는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아갈 좋은 길을 구합니다. 그는 인간적인 열망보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립니다. 그 길이 열릴 때까지 묵묵히 기도하고 참고 준비합니다. 바로 이것이 성숙한 신앙의 걸음입니다.
마음의 결단. 나도 누군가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 얼굴은 몰라도 주님 안에서 형제된 누군가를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좋은 길을 기다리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내 뜻보다 주님의 길이 열리기를 소망하며 조급함보다 순종을 택하겠습니다. 복음 안에서 나의 심령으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예배자의 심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바울의 고백처럼 저도 누군가를 위해 감사하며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길 앞에서 조급하지 않고 주의 뜻을 구하는 인내를 배우게 하소서. 제가 오늘 걷는 모든 발걸음이 복음의 향기를 품고 하나님을 향한 섬김이 되게 하소서. 쉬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고 감사로 시작하게 하시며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